어? 이거 안 질렀네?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이거 제가 어제 5개로 4 띄웠는데 왠지 얘가 뜰 것 같긴 했어요. 뜰 것 같긴 한데 이거 타이밍이 왠지 뜰 타이밍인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냥 가버리면은 당장 낄 게 없으니까 내가 못 질렀던 거였거든요. 얘를 만약에 질러보고 얘가 떠버리면은 얘는 안 질러도 됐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얘가 만약에 떴다. 그러면 7을 노리면 되는 거지. 7 되면 겁나 좋거든? 7 되면은 방어 봐요. 방어가 3방부터 4, 8, 12, 13, 13개네? 이거 다중으로 가니까 어제 봤죠? 완전 미친듯이 다 날아가는 거? 지금 15개, 15개에서 5 띄워야 되거든요? 하나 하나 날아가면 일단 지금 시세로 한 2500, 3000 다이아입니다. 3000 다이아. 소중하게 질러야 돼요. 소중하게. 소중하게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일일이 질러야 돼요. 하나 날아가면 하나에 3000이면은 두 개에 거의 10만 원이네. 자, 날아가면 잠깐 한숨 한번 쉬고. 이번에 뜨면 요거 한번 가야지. 이번에 뜨면 3 가자. 그래, 비싼 거였구나. 하나에 천칭. 떴네. 연타. 나이스. 왠지 한 번 더 뜰 것 같은데? 그냥 느낌이 한 번 더 뜬다. 나이스. 아하하하. 우후. 그래, 비싼 거였구나. 낮에 좀 많이 날렸다고? 낮에 몇 개 날렸어요? 이거 하나에 겁나 비싼 거야. 강화에 진심이신. 귀찮을 텐데 하나씩 다 해주심. 감사합니다. 아니, 비싼 거라서. 이게 비싼 거라 가지고 얘가 천칭이 5개 들어가잖아요. 근데 천칭이 지금 400이잖아. 400이면 일단 그것만 2000 다이아야? 근데 거기서 다른 재료랑 또 골드랑 이건 강화하는 거랑까지 하면은 얼마겠어요? 잘 떠라. 잘 떠라. 제발 잘 떠라. 7 가자. 구름처럼님 배 아프게. 7 가자. 구름처럼님이 7이라고 했으니까 나르는 타이밍인가? 나르는 타이밍이다. 조금 쉬고. 8 가야 배 아프다고? 일자리가 지금 3번, 4번 연속이야? 쓸 때 바꿔도 되니까. 아우, 계속 날아가는 타이밍이야. 어떡하지? 하나 날아가는데 5만원입니다, 여러분.
Yes. 간다. 뜬다. 4다. 이거 넘겼다. 맞지? 4지? 다시 이것도 4 넘겨. 4다. 이게 뜰 때 두 번 정도 뜨던데. 두세 번 뜨던데. 또 날라? 5 가겠다고? 7을 목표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7된 방어가 3으로더라고? 날랐어? 그러면 여기서도 나르고 뜨고 뜨고. 일단 지금 나르겠지? 그치? 그리고 만약 이거 두 개 다 나른다. 그러면 얘 띄워보고 얘가 만약에 떴다. 그럼 기존에 쓰고 있던 거 그거로 갈게요. 떴지? 그러면 기존에 차고 있던 거. 차고 있던 거를 내가 얘 분명 얘 왠지 뜰 것 같다 했잖아요. 근데 한 개 있어서 못 질렀다는 거. 이거를 5. 떠라. 나 근데 이거를 진작에 내가 확인해보고 오빠 그 만들걸. 맞죠? 아니 진짜 이거 다 안 사고 그냥 얘만 질렀으면 못 떴는 거잖아. 근데 나는 이미 지르신 줄 알았어. 나는 질렀는데 날라갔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 그래, 그럼 어쩔 수 없다. 그럼 정답은 뭐? 6이라도 가야지. 일단은 그래도 뛰었으니까 다행. 이야, 타이밍 쩔었죠? 기가 막혔죠? 나이스. 똑같은 거를 연타 강하면 난 잘 안 뜨더라고. 자, 이제 얘를 날리고 얘를 날리고 얘가 뜨고 얘도 그럼 바로 가면 얘 뜨는 거지. 그러면 둘 중에서 하나를 더 강화를 해볼 수 있지? 좋아. 지금 계획대로 되고 있어. 주문서도 딱 계획대로 되고 있어. 3짜리부터 갑니다. 얘는 날라야 돼요. 계획에 <laughs> 차질이 생겼다. 머리 혼돈 왔다. 안전빵 한번 가볼게요. 아, 5짜리 갔어야 됐어. 아, 5짜리 갔으면 이거 6이었는데. 아씨. 얘 나르고 다음 거부터 뜨자. 오! 4에서 5가 언제부터 안전빵인가요? 진짜 잘 지으신 것 같다고? 뛰고 있는 거부터. 고. 나이스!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아, 근데 지금 계속 떠가지고 좀 날아갈 타이밍이긴 한데 그냥 운빨을 믿어봐? 7 뜨면 더 좋겠는데 일단 얘가 만약에 6이 뜨면은 무조건 연타로 갈 거예요. 차라리 날리고 떠라. 얘까지 날아가고 7이다. 설마. 아, 7 주세요. 방어 3 가자. 방어 3. 7. 7! 7! 7! 7! 야! 7! 야, 진짜 이게 7이 뜨네. 그리고 여러분, 아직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죠. 왜냐? 남았거든? 어떻게 15개도 안 되는 개수로 7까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기다리세요. 8을 목표로 갑니다, 지금. 아, 왜 연타 뜰 것 같지? 아, 이거는 그냥 연타로 갑니다. 얘는 일단 7로. 그래, 7이 어디야? 이거는 6도도 그냥 연타 가야 돼. 이야! 이야! 6도 떴다! 6도 떴다! 그러면 이것도 연타로. 얘 왠지 뜰 것 같아. 이것도 왠지 뜬다, 지금. 뜬다, 이거. 그 꿈이 이거네. 그 꿈이 이거였다. 와! 7 2개! 기존에 끼고 있는 거 8 간다. 8 되면 치명타 피해 2 올라가고 방어 1 또 올라간다. 8 도전. 고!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날렸고 떴으니까 뜰 타이밍입니다. 근데 만약에 8이 안 떠도 지금 방어 1 차이라서 괜찮아. 뜬다. 고! 8! 떠라! 8! 8! 와, 미쳤다. 이건 인정. 구름님 인정. 이거 지금 보여요? 치명타 피해 2고 기본 피해도 5야. 이건 거의 뭐냐? 보옥으로 때리는 거야, 이거. 적당히 해야지. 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이게 근데 8이 떴네. 나크의 딸. 여기서 8이 뜨면 얘가 9를 도전 갈 수가 있으니까 고. 아, 축하드려요, 하보빠. 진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기에 방어랑 피감을 또 박을 수 있거든요. 8은 솔직히 평생템이야. 5만 되면 된다고 했는데 8이 떴죠. 쩔었죠. 무조건 풀옵션 가야 돼. 예, 이거는 무조건 방어 2 보고 가야 됩니다. 아, 밑에 거, 씨. 아, 아까워, 씨. 밑에 거 너무 아깝다. 아, 그래도 방어 2 나이스. 빠바바 빠바 팜 빠바밤 이렇게 내가 구독해달라고.